미국에서 가장 고립된 도시들, 충격적인 사실과 그들의 독특한 삶. 미국은 다양한 지리적 특성을 가진 나라로 고립된 지역에 위치한 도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도시들은 대개 편리한 교통망과 풍부한 자원으로 잘 연결된 지역입니다. 그러나 미국에는 그와는 전혀 다른 매우 고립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도시들도 존재합니다. 이들 도시는 자연과의 밀접한 관계 속에서 자신들만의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고 있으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극단적인 환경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고립된 도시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그들이 겪는 고통, 도전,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 환경을 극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고립된 도시들의 지리적 특성. 미국의 고립된 도시들은 대체로 다른 도시들과의 거리가 매우 멀고 인프라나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지 않은 지역에 위치합니다. 이런 도시들은 일반적인 도시들이 갖추고 있는 편리함이나 현대적인 시설들을 갖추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그곳 사람들은 자원을 아끼고 서로 돕고 협력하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미국에서 가장 고립된 도시들은 대부분 바다, 산, 혹은 극지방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극단적인 기후 조건과 결핍된 자원 속에서 살아가며 자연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알래스카주의 우트키아그빅, 베로은 거의 두 달간 태양이 뜨지 않는 지역으로 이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겨울 동안 극도로 추운 환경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곳의 기온은 마이너스 30도에서 마이너스 40도까지 내려가기도 하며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어 외부 활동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또한 이 도시에는 도로망이 없고 바다와 하늘을 통한 교통수단만 존재합니다. 교통이 어렵기 때문에 우트키아그빅은 거의 고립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환경에서 살아가는 도시들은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들은 그 환경에 적응하는 방법을 찾았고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립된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그들의 고독한 환경 속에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서로 돕고 협력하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이들은 자신의 주변 환경을 완전히 이해하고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의 삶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곤 합니다. 고립된 도시에서의 생존.
미국의 고립된 도시들에서의 생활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기후와 지리적 고립 때문에 이들 도시는 다른 곳들과의 연결이 어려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큰 도전과 위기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특히 기후가 매우 혹독한 지역에서는 겨울철 동안 대부분의 시간이 실내에서 보내야 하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 밖으로 나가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 알래스카의 우트키아그빅은 겨울철에 기온이 마이너스 30도에서 마이너스 40도까지 내려가며 심지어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욱 낮습니다. 이곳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겨울 동안 집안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며 실내에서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또한 고립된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외부와의 연결을 최소화하면서도 필수적인 자원을 자급자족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우트키아그빅에서는 고래 사냥이 매우 중요한 활동으로 고래의 고기와 기름은 주민들의 주요한 식량과 연료로 사용됩니다. 이 지역에서는 고래 사냥이 단순히 생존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주민들의 공동체 의식과 문화적인 연결을 의미하는 중요한 의식으로 여겨집니다. 고래 사냥을 통해 얻은 고기와 기름은 주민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고래와의 연결은 그들의 영적인 상징이기도 합니다. 또한 고립된 지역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외부와의 연락을 최소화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돕고 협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적인 태도는 고립된 지역에서의 생존을 가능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주민들은 필요한 자원을 서로 나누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서로 협력합니다. 고립된 환경에서 사람들의 관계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생존을 위해 서로 돕고 협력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고립된 도시에서의 문화와 공동체 정신. 고립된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연과의 깊은 연결을 유지하면서도 고립된 환경 속에서 공동체 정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들 도시의 사람들은 자연의 법칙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고 전수합니다. 예를 들어 알래스카주의 우트키아그빅에서 사람들은 고래 사냥을 통해 얻은 자원을 서로 나누고 이는 단순히 생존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과 문화적인 상징이 됩니다.
고래 사냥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전통으로 그들은 고래의 고기를 통해 그들의 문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의 사람들은 자연을 단순히 정복하려는 존재가 아니라 자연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로 여깁니다. 그들은 고래 사냥, 물고기 잡이, 그리고 동물의 가죽을 이용한 옷 만들기 등 전통적인 방식으로 자원을 활용하며 살아갑니다. 이들은 자연에서 얻은 자원으로 생계를 이어가며 이 자원들은 그들의 문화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현대적인 기술을 활용하지만 여전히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문화적 전통은 이 도시 사람들이 고립된 환경 속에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도전과 극복의 이야기. 고립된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러한 도전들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생존 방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우트키아그빅에서는 대개 2달간 태양이 뜨지 않는 겨울철에 겪는 극심한 어둠과 차가운 날씨가 가장 큰 도전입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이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했으며 그들은 종종 정신적, 육체적으로 큰 도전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고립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한 핵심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공동체 정신입니다. 고립된 지역에서의 생활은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의지하고 돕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공동체 내에서는 자원을 나누고 어려운 상황에서는 서로를 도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단순히 생존을 위해 필요한 자원을 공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고 서로를 도우며 살아갑니다. 이들이 고립된 환경 속에서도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러한 공동체 정신 덕분입니다.